제주도 동남쪽에 자리한 마을 서귀포시 성산읍 수산리에 수상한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각자가 살 집인 텐트까지 마련해 왔는데요. 우리는 이들을 문화유목민이라고 부릅니다. 마을 주민들과 소통하며 작품을 만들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인 예술가들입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넓네. 오! 좋아요. 내 집. <laughs> 야외에서 갖는, 처음으로 갖는 내 집. 아주 좋아요.
예술가들을 이 마을로 부른 저는 문화 콘텐츠 기획자 오순희입니다. 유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수산리에서 이공이공 우리들 이방인 예술제가 진행됩니다. 문화 유목민들이 마을에 살면서 주민들과 의견을 나누며 함께 작품을 만들고 서로 공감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마을 주민들도 저희도 무척 설레고 기대됩니다.
예술에 대한 거를 접할 기회가 전혀 없었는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또 문화 예술 쪽에 그 좋은 혜택을 이 기회에 조금이나마 누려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말 좋은 마을에 여러 가지 자원도 풍부하고 이것들을 저희들이 지키고 보존해야 될 그 의무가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들 이방인 예술제는 소통, 화합, 위로라는 목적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에겐 양질의 문화 예술을 제공하고 참여 예술가들에겐 날것의 제주를 경험하게 하는 것, 이것이 이 예술제의 특징입니다.
음. 잘 주무셨어요?
네.
어땠어요?
아, 운치 있었어요.
좀 추운 듯 했는데 이게 몸이 바닥에 데펴지니까 아, 그럭저럭 잘만 했습니다.
잠은 텐트에서 자고 샤워와 빨래는 리사무소에서 해결하면서 먹을거리는 마을에서 얻거나 최소 비용을 들여 해먹습니다.
저희가 캠프하는 가까운 데서 자라는 잡초이고 그리고 나, 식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한번 나물로 무쳐보려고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 유목민은 수산마을 주민들이 아주 먼 옛날부터 지금까지 무엇을 어떻게 먹고 어디서 지냈으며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문화를 창조했는지 직접 느끼길 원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양해해 주시겠죠?
자급자족의 생활은 생경한 듯 하지만 잊고 있던 우리의 힘을 확인하는 소중한 경험이 되고 있습니다.
음, 먹을만 해요.
향이 짱 좋은데 저도 맛보면 안 돼요?
예.
음!
괜찮으신가요?
음!
간 맞나요?
음!
처음에 딱 씹었을 때는 향, 이렇게 좀 독특한 향이 확 퍼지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부드럽고 고소해요. 아주 고소해.
섬의 관점에서 보면 인간은 다른 곳에서 유입된 이방인입니다. 여기서 얼마 동안 살았는가는 중요치 않죠. 그러니 선주민, 이주민이란 선 가르기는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 그 이분법을 깨뜨리는 조금은 별난 시도가 이공이공 우리들 이방인 예술제입니다.
그냥 김치 쭉쭉 썰어놓고 그냥 죽을 끓인다고 그랬는데 김치밥이 돼버렸어요. <laughs>
진짜 자연인의 밥상이라고나 해야 될까요?
네.
특히나 예술인의 감각과 손으로 또 멋으로 차려준 이 밥상 최고입니다. <laughs>
마을에서 만나는 모든 것이 문화 유목민에겐 스승입니다. 마을 자체가 학교인 셈이죠.
아무리 센 바람이 불어도 네, 안 넘어지는 거예요.
아, 안 넘어진다고?
지붕 없는 박물관은 바로 여기 제주의 시골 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우리 가면 안 나와요? 어, 아무나 안 돼. 내가 하니까 안 나와.
이렇게 담벼락이 다 돌담으로 돼 있으니까 아, 이제 제주도구나, 시골이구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들고, 그리고 일단 건물들이 많이 없잖아요. 다 낮으니까 좀 자연적인 것 같은 느낌?
주민과의 소통은 별게 없습니다. 그분들의 일상생활에 스미는 겁니다. 일손이 필요하면 손을 보태기도 하면서 말이죠.
소통? 예술이 꼭 예술가들만 누리는 게 아니니까 뭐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랑도 얘기하면서 어, 소통하고 가까워지고 또 그분들한테 되게 좋은 공연들도 보여주면 너무 좋고.
기념식수. 유목민 뭐 기념식수 여기 딱 붙여 몇 월 며칠. 아 정말로 뭐 도시 가야 영화나 볼 수 있는. 근데 여기는 되게 외진 곳이기도 하지만 작은 동네라서 못 가는데 이런 기회로 우리, 우리 삼촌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보는 게 보고 연극도 보고 노래도 듣고 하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죠, 저는.
이 예술제 이전에도 문화 소외 지역을 찾아가서 공연을 올리는 예술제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주민에게 보여주는 축제라는 한계가 있었는데요. 이번 수산리에서는 주민이 주인이 되고 직접 예술가가 되는 작품을 구상 중입니다.
때문에 주민의 삶 구석구석을 들여다보고 체험해보는 작업이 주를 이룹니다.
지금 이런 밭일도 저는 굉장히 음, 제 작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모든 영역에서 떠날 수가 없는 게 예술 분야니까요.
지난 일 일부터 수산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유목민은 열다섯 명입니다. 사진작가, 식물박사, 영화배우, 연극인 등등 분야가 천차만별인데요. 앞으로 참여 작가가 점점 늘어서 약 칠십여 명의 작가가 함께하게 됩니다. 이분들에게 수산리는 창작의 성지이면서 그 자체로 무대인데요. 십오 일간의 수산리 생활이 끝나면 오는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틀간은 그동안의 작업 성과물을 마을 곳곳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문화유목민이 수산리로 온 이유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웃기 위해서입니다.
제이공항이 들어설 부지라고 해서 좀 깜짝 놀랐거든요. 그게 좀 약간 아, 이 아름다운 풍경이 그대로 있으면 좋겠다.
아이들하고 여기 삼촌들, 어르신들 있죠? 그분들한테 그냥 이렇게 즐거움을 드리고 싶거든요. 다 인형들을 좋아하시니까 아까도 웃으시고 <laughs> 인사해 주시고 그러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안녕? 나는 두몽이. 난생 처음 제주도에 놀러왔어.
이 예술제는 이제 출발했습니다. 생업으로 바쁜 주민들과 시간 맞추기 빠듯하지만 쫓거나 쫓기지 않는 여유 속에 창작을 펴는 것이 바로 문화유목민의 특혜입니다. 주민과의 꾸준한 소통 속에 펼쳐질 이방인 예술제, 어떤 작품이 탄생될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현장에서 함께 웃을 수 있길 저 또한 기대하겠습니다.